한 남자가 알 수 없는 공간에서 눈을 뜨는데 방 안엔 철제 캐비넷과 은행 금고 같은 커다란 벽이 있는 곳이었는데요.
Yeah, very funny.
친구가 장난치는 것인 줄 알았던 남자는 화장실도 급하고 출근도 해야 한다고 소리쳤고
I'm gonna fire my
사방이 막혀있던 방 안엔 핸드폰마저 먹통이었는데
Where did you take me?
덩그러니 놓여있던 캐비닛으로 가서 혹시 친구가 숨어있는 건지 확인해봅니다.
Are you in there, Fletcher? Shit, I'm gonna get you back so bad.
준비를 철저히 잘했다고 얘기하며 아직도 친구의 장난인 줄로만 알았고
Damn it. So where's the fucking camera?
카메라가 어딘가 있을 거라고 생각해 소변이 너무 급하다며 이곳에 싸버린다고 소리치고는
Come on, man, no joke! Okay, you asked for it.
벽으로 가서 그대로 소변을 본 뒤 꽤나 오랜 시간 친구를 기다려보지만 점점 한계에 다다른 남자는 시간이 지날수록 장난이 아닐 수도 있겠다고 생각하죠. 있는 힘껏 두드리고 소리쳐보지만 아무 대답이 없자 다시 캐비닛으로 향하는데
Okay, Fletcher.
지금의 이 상황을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었기에 아닌 줄 알면서도 장난일 거라 끝까지 부정하며 다음날이 되는데 다음날이 되자 생존을 위해 이 상황을 받아들였고 수분을 보충하기 위해 신발에 소변을 보게 됩니다.
I'm gonna kill someone for this. Refreshing. Are you happy now?
우연히 천장에 있던 등을 건드려봤는데 그 안에 뭔가 열쇠로 보이는 그림자를 보게 됐고 등을 떨어뜨려 안에 있던 열쇠를 손에 넣게 되는데요.
So what dead thing did you put in there, you cunts?
캐비넷 안엔 가스와 산소통 그리고 각종 장비들이 들어있었죠.
That's more like it.
이런 장비들을 이용해 강철문을 두드려보지만 도저히 뚫릴 기미가 보이지 않자 방법을 바꿔 용접기를 이용해 강철문을 녹여버리려 하는데
Let's figure this out.
엄청난 화력을 보자 굉장히 기뻐했고 들뜬 마음으로 문을 녹이기 시작합니다.
이것마저도 전혀 녹는 기미가 보이지 않았기에 굉장히 분노하며 잠시 이성의 끈을 놓아버렸고
You gotta calm down, dude.
에너지를 아껴야 한다는 생각에 흥분한 자신을 최대한 진정시킨 뒤 현재 상황을 다시 곱씹으며 냉정하게 되돌아보는데
Electricity in the building, but no water.
이곳이 어딘지 누가 왜 데려왔는지 전혀 알 수 없었고 지금 당장 뭘 할 수 있는지 주변을 둘러보자
You're gonna get out of here and get even. You can't see shit with those things.
벽에 있던 균열을 발견해 그곳을 망치와 정으로 때려 조금씩이나마 벽을 뚫어 드디어 작은 희망이 생기게 되는데요.
I hope they got beer on the other side.
그렇게 끊임없이 두드리며 많은 에너지를 소비해 금세 배가 고파져 먹을 만한 것을 찾아보는데
Okay, time for breakfast. It could be worse, right, Mickey?
생존을 위해 어쩔 수 없이 구더기를 삼켰고 수분 섭취도 잊지 않으며 기필코 살아나가겠다 다짐합니다. 어렵게 에너지를 섭취해 다시 망치질을 시작할 수 있었고 어느 정도 깊이에 다다르자 철제 구조물이 나오게 되는데
What the? Yes.
끝이 있긴 한 건지 도무지 알 수 없었지만 철제 구조물을 잘라내니 절반 정도는 팠다고 짐작할 수 있게 되죠.
Morning, rise and shine.
반복되는 망치질에 체력은 거의 바닥나기 시작했고 도무지 끝날 것 같지 않던 망치질에 끝이 보이기 시작하는데요.
Yes! Hey!
목적지가 눈앞에 보이자 더 힘차게 망치질을 할 수 있어 간신히 빠져나갈 공간을 만들어 재빠르게 이동하자
I'm too young for this shit.
자신이 있던 곳과 똑같은 방인 줄 알았던 곳에 관처럼 보이는 뭔가 이상한 나무 상자를 발견했고
I'll tell you right now, that better be empty.
굉장히 조심스럽게 뚜껑을 열어보는데
You did leave a body in there, you
갑자기 눈을 뜬 여자는 알 수 없는 언어로 소리를 질렀고 남자는 일단 여자를 진정시키려 하죠.
Either she's a f***ing good actress or just not in on the joke.
여자는 극도로 겁에 질린 상태였기에 섣불리 다가갈 수 없어 천천히 기다려보기로 합니다.
Nice.
Night.
그렇게 얼떨결에 서로의 방을 바꿔 하루를 보내게 됐고 남자는 체력이 바닥나 아주 깊은 잠에 빠져 있는데
Not tonight, honey.
망치와 정을 쥐어주며 여기서 탈출하자는 듯 했고 남자는 힘든 몸을 일으켜 다시 벽을 파내려 하는데요.
You hold it. Two hands. Like this. Right?
남자의 한쪽 손은 부상이 심해 도저히 혼자 할 수 없어 천천히 설명하며 둘이 힘을 합쳐야 한다고 하는데
You swing it. Hit it.
결국엔 둘이 힘을 합쳐 작업을 시작했고 여자는 처음 해보는 망치질에 굉장히 미숙해 보입니다.
Oh, that we're almost through.
도저히 작업 속도가 안 나오자 남자는 잠시 휴식을 취하는데
Ninshi ulelanda ifintu ifyo ndeshiba?
도대체 누가 이렇게까지 자신을 괴롭히는 건지 이 정도의 잘못을 저지른 적이 없어 한참을 생각에 빠지자
Bombeni!
Okay. Wait a sec. Where are you going? No! Wait!
여자는 소변이 급해 옆방으로 간 것이었고 그 모습을 본 남자는 안 된다며 소리 지르게 되는데요.
Calm down. Calm down.
Ninshi ulecita?
Use this.
구두를 벗어 여자에게 던져주며 바디랭귀지를 사용해 소변을 마셔야 한다고 설명하자
Awe.
굉장히 답답해하며 자신은 3일간 물 없이 지냈고 이대로 가다간 곧 죽을 게 뻔하다고 소리치는데
There. I swear to God, I'll kill whoever did this to me.
남자의 말을 정확히 이해한 여자는 그의 말대로 구두에 소변을 보고 건네줍니다.
Oh my God, this must be hell. Drinking chick piss.
적당히 목을 축일 만큼만 마신 뒤 여자에게도 건네주며 마셔두라고 하자
Smart girl. Took me longer to wise up.
조금 출출해진 남자는 자연스럽게 구더기를 주워 먹었고 여자에게 권해보지만 깜짝 놀라며 거절하는데요.
They kind of like chicken. Okay. More for me.
또다시 한참을 망치질하며 고된 노동이 시작돼 남자는 노래를 부르며 조금이라도 힘을 내기 위해 부단히 노력했고
Die Gedanken sind frei, ich kann sie wissen. Oh, shit.
너무 우울해하며 힘들어하는 그녀를 보곤 아무 노래라도 좋으니 한번 불러보라고 하자
Malimba katia. Malimba katia.
오랜 시간 망치질을 하다 보니 그만 실수를 하게 돼 손에 부상을 입게 돼 또다시 난간에 부딪히는데
Not gonna make it. We have to go faster.
멀쩡한 손까지 부상당하면 큰일 날 수도 있으니 이미 다친 손으로 정을 잡을 테니 세게 치라고 하죠.
Harder.
갑자기 철문의 손잡이가 움직여 빠르게 뛰어갔고 하지만 전혀 미동도 없었기에 다시 작업을 시작하자고 하는데 마음을 다잡고 다시 망치질을 시작하자 자세히 살펴보니 문이 열렸다가 다시 잠긴 형태였고 왜 열리고 잠기는지는 모른 채 다시 작업을 시작합니다.
Take this arm right now if you have to. We need to get through this wall.
다시 잠길 게 뻔했기에 무시하고 다시 망치질을 하자 뭔가 조건을 알아챈 남자는 절대 쳐다보지 말라고 하는데
Don't look. Don't look. Come on.
그렇게 남자의 말대로 쳐다보지 않은 채 계속 망치질을 했고 문이 열리는 소리만 들려 또다시 희망이 보이게 되는데요. 마지막까지 방심하지 않은 채 뒷걸음질하며 문으로 접근해 천천히 문을 열어보니 드디어 굳게 잠겼던 문이 열리게 됐고
That's I want.
This is the Twilight Zone. This is the X-Files.
문을 열고 나가봐도 비슷한 형태의 방이 있었고 그곳은 땅이 깊게 파여 있는 도무지 알 수 없는 곳이었죠.
It's okay. It's for us.
여기까지 와서 포기할 순 없었기에 이번엔 땅을 파야 할 것 같아 바로 아래로 내려가는데
So, Friday, which way should I bemba? I guess this way.
가만히 문을 바라보던 여자는 남자 옆으로 와서 아까와 같은 방식으로 한번 시도해보자고 합니다.
I get it. Smart girl.
하지만 같은 방식으로는 작동하지 않는 듯했고 어쩔 수 없이 죽을 힘을 다해 땅을 파기 시작하는데요. 며칠을 제대로 먹은 것도 없고 마시지도 못했기에 한계에 다다른 남자는 그 자리에서 쓰러지고 마는데
Can't do it. I'll never make it without food and water.
도저히 살아나갈 희망도 가능성도 전혀 보이지 않아 이제 정말 모든 게 다 끝났다고 생각하게 되죠.
All right, Jesus Christ. I can't climb out of this thing.
올라갈 힘조차 남아있지 않았던 남자를 뒤에서 끌어올린 뒤 휴식을 취할 수 있게 하는데 또다시 혼자 남겨지게 될까 덜컥 겁이 난 여자는 갑자기 눈물을 흘리며 괴로워하다 남자의 곁으로 가 그렇게 수분 보충을 해주자 금방 눈을 뜬 남자를 보고 천천히 옷을 벗은 뒤 갑자기 뜨거운 시간을 가지게 됩니다. 남자는 힘든 몸을 이끌고 옆방으로 가더니 담요를 챙겨와 그녀에게 덮어주고 다시 옆에 눕는데 자고 있던 도중 갑자기 문이 열리기 시작해 섣불리 쳐다봤다가 다칠까 조심해서 뒷걸음질 쳤고
I wasn't expecting that.
그렇게 손을 잡은 채 방을 나가며 영화는 끝이 납니다. 이 영화는 2013년 개봉한 스티븐 마누엘 감독님의 아이언도어입니다. 생각보다 굉장히 심오하고 철학적인 영화였던 것 같은데 초반엔 굉장히 흥미진진하고 호기심을 자극하다가 뭔가 반전과 스토리가 더 있지 않을까 기대하면서 봤지만 솔직히 기대한 만큼의 엔딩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기존의 많은 밀실 영화랑은 확실히 뭔가 차별화되긴 한데 그다지 좋은 방향은 아니었던 것 같고 진행 방식이 너무 지루하고 앞뒤 설명도 부실해 시간 내셔서 찾아보실 만한 영화는 아닌 것 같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영화는 아이언도어였고요. 지금까지 흑우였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